우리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기도합시다. 우리 이번에는 좀 양옆에 있는 분 혹시 손을 좀 잡으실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양옆에 계신 분의 손을 좀 잡아주십시오. 교회끼리 오셨으면 교회끼리 손을 잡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웬만하면 혼자 있지 않도록 꼭 잡아주십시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 마지막 때에 서 있습니다. 전 한 가지 소원하기로 우리가 마지막 주자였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주님이 곧 오신다고 약속하셨는데 매 믿음의 선배님들이 마치 자신이 마지막 주자인 것처럼 달리셨어요. 내 때에는 주님 오시겠지, 우리 때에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 영광 볼 수 있겠지 하는 마음으로 마지막 주자처럼 사셨어요. 여러분, 여기서는 우리가 다수지만 밖에 나가면 우리가 소수가 될 거예요. 진짜 이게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거기서도 더 극히 소수이실 거예요. 여러분, 아, 한 명도 떨어져 나가는 사람 없이 우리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전부 다 하나님 나라에서 뵀으면 좋겠어요. 주님 다시 오시는 날 혹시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살아있다면 우리 그때 같이 기뻐하는, 두려워서 숨는 사람들이 아니라 같이 기뻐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이 컨퍼런스가 진행되기 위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셨던 분들이 계세요. 우리 사랑하는 선배님들이셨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한 번도 등장하지 않으셨어요. 정말 다음 세대들이 정말 이때 마지막 주자가 될 수 있다면 모든 걸 다 쏟아서 그들이 설 수 있도록, 그들이 마지막 주자가 되어질 수 있다면 뭐든지 해주자라는 마음으로 뒤에서 조용히 기도하시면서 중보하셨어요. 사랑하는 여러분, 교회에 우리 사랑하는 교역자분들, 우리 섬겨주신 선생님들이 이 자리에 계실 거예요. 여러분들 데리고 이 자리에 오셔서 여러분들 먹이고 깨우고 손 얹고 눈물로 눈물로 기도하는 그 선생님들의 마음이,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들과 교역자분들의 마음이, 그래, 우리 때까지는 아니더라도 할 수 있거든 우리가 손에 손잡고 같이 보면 좋겠지만 혹여라도 내 때에 못 본다면 <laughs> 너희들이 마지막 주자였으면 좋겠다, 그런 마음으로 밀알이 되어 이 컨퍼런스를 준비해 주셨어요. 우리 만약 혹시 교회끼리 오신 그룹이 있고 선생님들이 함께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 그 선생님들과 교역자분들과 목사님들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. 여러분들 위해서 밀알되기로 결정하신 분들이세요. 여러분들 위해서 썩어지기로 결정하신 분들이세요. 그 섬김과 썩어짐으로 그게 절대 헛되지 아니하고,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우리 된 건요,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예배한 건 우리의 능력 때문에 된 게 아니에요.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다른 모든 사도들보다 수고하였으나 그건 내가 한 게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다. 그 은혜의 씨앗이 되어 여러분에게 심겨지기로 결정하신 우리 선생님들과 목사님들 좀 축복해 드렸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이 좀 축복해 주세요. 어제 축복 받았으니까 여러분들이 축복해 주시고, 혹시 같이 온 그룹 안에서 우리 손에 손잡고 있느니 우리 믿음의 동지들 언제 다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주님 나라에서는 꼭 다시 만나길, 그때 웃으면서 다시 꼭 만나길, 우리 그 컨퍼런스에서 만났잖아요. 우리 거기 있었잖아요. 저 거기 함께 있었어요. 이런 기쁨의 고백이 터져 나올 수 있길, 우리 기쁘게 함께 그 나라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전에 우리 그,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자리에서 끝까지 버팁시다. 끝까지 견딥시다. 주님 곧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끝까지 견딥시다. 그 믿음의 고백 올려드리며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. 기도합시다. 주여.